같은 옷 전혀 다른 느낌, 클래식 대 스트리트. 이거 하나로 출근도 하고 퇴근 후 힙하게 놀러도 가면 좋겠죠? 한 끗 차이로 분위기 확 바꾸는 스타일링 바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룩은 클래식하면서도 깔끔한 도시 감성이에요. 스트라이프 자켓에 round neck 가디건, 코튼 팬츠로 완벽하게 정리된 클래식 무드랍니다. 꾸안꾸 힙한 감성을 조금 넣어주려고 하는데요. 이 레이어드 스커트만 살짝 걸쳐주어도 무드가 완전히 달라지죠? 두 번째 룩입니다. 단정하면서도 댄디한 룩인데요. 자개 버튼 디테일이 있는 니트와 트윌 팬츠 조합이에요. 베이지에 네이비가 살짝 가미된 조합인데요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룩이죠. 여기에 힙한 꾸안꾸 감성을 좀 넣어줄게요. 레드를 포인트를 주었는데요. 레드 가디건을 허리에 살짝 둘러주거나 어깨에 살짝 걸쳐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레드 가방을 들어주고 볼 캡을 써줄게요. 이렇게만 입어주어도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되었죠? 세 번째 룩입니다. 이번에는 우아함의 끝판왕이에요. feminine한 클래식 룩인데요. 새틴 블라우스와 롱 스커트의 조합, 이건 여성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죠? 여기에 자켓을 딱 걸쳐주니까 클래식하면서도 feminine한 룩으로 연출이 되었답니다. 같은 아이템이지만 조금 힙한 매력을 한 스푼 추가를 해주려고 합니다. 짠! 이렇게 가디건을 걸쳐주고 신발만 운동화로 바꿔주니까 전혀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되었죠? 여기에 미니 백팩을 살짝 들어주니 스트리트한 힙한 감성이 추가되었죠? 여러분은 클래식한 출근 룩 혹은 힙한 감성의 데일리 룩, 어떤 스타일이 더 끌리세요?